미신의 부활, 디지털 점집의 비밀, 무속 사주를 더 많이 찾는 이유. 요즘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온라인에서도 유튜브에서도 무속 사주 운세 콘텐츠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 관심의 상승은 단순히 사회 불안이나 개인 심리 때문만이 아닙니다. 지금은 무속과 사주가 디지털 철학관으로 이동한 시대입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무속이 급증한 진짜 이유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첫째, 오프라인 점집이 온라인 플랫폼으로 옮겨갔습니다. 라이브 방송, 쇼츠, 채팅 상담. 이제 사람들은 집에서도 운세를 소비합니다. 편의성이 관심도를 키웠습니다. 둘째, 우리는 어려서부터 정답을 알려주는 사람을 쫓는 구조에서 자랐습니다. 선생님, 상사 시스템. 스스로 해석하는 능력보다 답을 기다리는 훈련을 더 많이 받았죠. 그 습관이 무속 콘텐츠와 자연스럽게 맞물립니다. 셋째, 학교, 직장, 사회가 모두 경쟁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비교하고 줄 세우는 구조 속에서 사람들은 내 자리는 어디인가? 를 끊임없이 확인하고 싶어합니다. 사주와 운세는 그 질문에 빠른 형태로 답을 제공합니다. 넷째, 온라인 알고리즘이 무속 콘텐츠를 더 밀어줍니다. 조회수가 잘 나오고 체류 시간이 길어지니 플랫폼이 순식간에 트렌드로 띄우는 것이죠. 결국 노출이 관심을 만들고 관심이 다시 노출을 키웁니다. 다섯째, 디지털 시대의 아이러니입니다. 모든 게 분석되고 측정될수록 측정되지 않는 세계 운과 흐름을 찾아가게 됩니다. 무속은 그 빈틈을 채우는 문화적 장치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속 열풍은 미신의 부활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가 만든 새로운 소비 패턴이자 우리가 살아온 사회 구조의 반영입니다.